아, 네, 반갑습니다.
빠매니님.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12분 기다렸네요.
네.
와,
아, 그래요. 아, 빠매니님. 죄송해요. 전 30분에 저희 그 키는 걸로, 30분에 같이 키면서 오프닝 하는 걸로 알고 있었습니다.
아, 웃어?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네네.
죄송해요. 자, 그렇게 해서.
아, 용병 좋아하시는구나.
아, 용병 상위캐죠. 아, 이성진님 2,000원 감사합니다.
아, 용병 좋아하시는구나.
아,
용병 하실 거죠?
저 봐서 아무거나 해요. 어떤 거 좋아하시나요?
어, 글쎄요. 싫어하는 캐릭터는 있어요.
어떤 거예요?
용병이요.
와일드리프트에 이제 아주 유명한 대회에 참가하셨다고 들었는데. <laughs> 그쵸, 그쵸?
아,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아직 로렘입숨님과의 대화법에 익숙치 않아가지고.
빠매니님.
네, 맞습니다. 라이징 스타. 몸이 기억하실 것 같은데.
아유, 아닙니다.
어허.
좋습니다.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움직이지 마세요. 내가 구할게요. 어디지? 어문제구. 자, 그래요. 갑니다, 갑니다. 저기 그 포탈까지 힘들 수는 있어도.
됐다.
갔어요?
네, 거리감.
와, 레전드. 와, 이것이 데디맨 클래스인가? <laughs>
아, 그 정도 플레이 아닌데? <laughs> 그 정도 플레이 아닌데?
아, 좋습니다.
민망하네요.
아유, 이거 빠르게 합류해서 치료할게요.
근데,
문어 온다! 문어 와요!
그러게. 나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오른쪽. 자, 커버 한번 할게요.
네, 확인이요. 오케이. 쏘고.
나이스!
야, 지하실이다. 잡히면 큰일 나겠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아! 아!
왜요? 왜?
아! 전차가.
뭐야? 왜 맞았어요?
제가 이거 커버하려고 하다가 맞았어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사과하실 필요는 없는데. 타작이 3개나 남았네. 오케이.
오케이! 후, 하, 후, 하.
맞을 것 같다. 안 맞았다.
플래시 이제 곧 돌 거예요.
확인이요.
이것만 돌리면 되겠다.
줬다가.
타작이 거의 많이 돌려가요.
아, 까비. 근데 해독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은. 누가 놀았네? 해독 안 하고.
아, 누가 돌았지? 모르겠다.
아까 쓰잘데기 없이 뒤에서 누가 한 대 맞던데.
<laughs> 아, 그러게요. 누가 알았지?
로레미수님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이거, 네. FPI요?
아니요, MBTI.
아, MBTI요?
이거 누구야? 어?
전 아니에요.
누가?
용병이에요, 용병.
용병.
싫어하시는 이유가 있었네.
용병. <laughs>
가세요.
어딜 가요?
INFJ였나?
어?
ENFJ였나? 약간 좀 그렇습니다.
인프제?
네, 저 인싸예요.
어? 제가 인프제 맛집이거든요. 인프제 찾아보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
그럴 텐데, 인프제.
제 시청자분 중에 인프제가 한 5분, 6분 돼요. 인프제 맛집 방송.
아유, 역시 빠매님과 저는 맞을 수밖에 없는 거였군요. 빠매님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많다니. 에헴.
아, 이거 저한테 하실 말씀인가요?
네, 맞아요.
야, 확인이요.
받아주세요. <laughs> 요즘 모험가가 그렇게 좋다면서요?
아니요, 아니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요?
네네네, 안 좋아해요.
안 좋아요? 정말요?
모험가 캐릭터는 문제가 없는데 파일럿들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모험가가 왔어요.
역시. 네, 봤어요. 얘는 저 못 봤어요.
근데 왜 나한테 와?
아싸야! 봤다요!
아니, 감시자가 왔다니까 그거를 계속 땅굴을 파고 계시네.
아, 이거를 어떻게 알아봐요? 프로인가?
아니, 떡하니 보이잖아요. 풀도 없고.
아, 그래요? 아, 논란, 논란.
이거 이거 다른 사람 아니야?
아,
이거 로레미스님 아닌 것 같은데. 네, 신기합니다.
아, 살려주세요!
허날랄랄랄랄랄라. 허날랄랄랄라. 여보세요.
갔어요, 갔어요.
여보세요. 어?
나이스. 들립니다, 들립니다.
로레미스님? 그럼 여기서 게임하는 건 누구야?
네, 안 들리시나요? 빠매니님!
이거 짭퉁이야?
여기서 게임하는 거요? 저, 네?
짭퉁이. 여러분, 바보단 시청자 여러분, 명심하세요. 지금 게임하고 있는 건 가짜입니다. 진짜는 납치되었습니다.
아니, 아니.
진짜는 납치되었어요. 저분은 가짜입니다.
로렘입숨을 되찾고 싶으면 얼른 구해보시지. 이거 관전 기능이 그럼 감시자 따라다니면서 감시자 봐줄 수 있는 거네요.
아니요, 어차피 게임은 터졌으니까요.
아, ESTJ요?
네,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지금 많이 참고 있어요. 그나마 로레미수님이니까 참고 있는 거지. 이거 나랑 비슷한 분, 뭐 하다못해 감자님 정도였으면은 내 Gatling gun 핫바닥 그냥 쉬지 않고 두두두두 두두두두.
로렘입숨 부르셨나요? 로렘입숨 맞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아, 그래요.
악마는 물러가라.
<laughs> 로렘.
로렘 어그로. 아, 본인한테, 본인 어글인데 로렘 어그로.
아, 네.
괜찮은데.
약간 이게
그럼 저도 빠맨 어그로 이거 써도 되나요? 빠맨 어그로.
가능하죠.
빠맨 해독. 빠맨 스킬 체크 성공. 제가 파티 맺고 게임을 안 해가지고 브리핑하는 뭐 그런 걸 몰라요.
네.
오더 내리고.
가능. 괜찮습니다. 저 롤코에서 계속 심리전 하고 있어요.
이게 뭐지?
깜짝은, 잠깐만.
그 리퍼가 1tier인가? 말이 안 되는.
박혜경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빠맨 해독 넘 귀여우심 유.
이거 어그로 한 2분 끌었다. 아, 마로님 <laughs> 명받았는데 감사합니다.
아이고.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같이 탈출하면은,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같이.
같이 탈출한 그 미션이 있어요?
네네네.
아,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첫 어그로인데 많이 끌었습니다.
네, 그러네요. 웬일이지? 방송 시작하면은 제5인격 랭킹전 돌리고 그 다음에 와일드 리프트 넘어가는 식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구성 되게 깔끔하네요.
아, 그걸 칭찬한다고?
그래서 제가,
<laughs> 칭찬할 게 없었는데.
그리고 제가 트위치에서 와일드리프트 카테고리 보면은 이게 트위치에서 빠미니님이 상위권에 있어요.
신기하네. 네네.
한국어로.
에이, 그게 왜 그러십니까? 우리 로 회장님, 와일드리프트 국내에서 회장님인데 제5인격 할 때는 부회장이었지만은 와일드리프트 넘어가서 회장 되신 분이, 아니 그걸 칭찬한다고? 트위치, 아유, 시청자 수가 거의 10배 넘게 차이 나지 않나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로레미스님 우리 회장님하고는.
아니에요. 저는 유튜브가 메인인데 빠매니님은 트위치. 아, 요셉인 것 같아요.
야, 말 돌리죠?
아, 진짜예요. 요셉이에요.
<laughs>
아, 진짠데! 요셉이었는데!
조금씩 알 것 같아요. 로렘입숨님 우리 회장님 화법을 조금 알 것 같아요.
잠깐 뭐가 띠롱 하고 소리가 들렸는데 뭐였는지 모르겠어서.
그거 아닐까요? 이번 판도 지면은 내가 너 가만 안 둔다는 저의 마음의 소리?
아! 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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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매니님도 데바데 하시는군요. 한방퍽이라는 말씀을 하시는 걸 보니.
네, 생존자 1랭크 찍었습니다.
진짜요?
네.
빠매니님은 생존자를 할 때 데바데가 좋으세요? 아니면 5인격이 좋으세요?
제가 로레미수님도 파트너 스트리머셨잖아요.
네.
제5인격.
<laughs> 아, 네.
그쵸? 제가 아직도 파트너 스트리머라.
그렇죠. 아, 무조건 이거는 5인격이 재밌을 수밖에 없다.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마음.
내가 한번 덫에 걸릴 뻔했지 뭐야. 우리 회장님의 덫이었어.
아, 저는 그렇습니다.
그치? 요셉이는 쉽다.
아, 저 요셉이는 이지하죠.
아, 이지하다. 요셉이 이지하다. 듣고 계십니까, 스튜피드 여러분?
그렇죠.
이거 클립다!
스튜핏라뇨. 저희 바보단 사실 이름만 바보단인 거지 영어로는 그 스마트 피플이거든요.
클립다! 아, 원래 있었어요? 영문이? 영문.
아, 네, 맞아요. <laughs> 영어로는
몰랐네. 아, 죄송합니다. 나는 모르고 그냥 장난식으로 스튜피드라고 그랬는데. 아, 스마트요?
아닙니다. 없어요, 사실.
아, 아이, 뭐야. 입만 열면.
<laughs> 호야야야! 다시 오면 진짜 무섭겠다. 와, 씨.
방금 욕설하신 건가요?
아니죠. <laughs> 이게 왜 욕설입니까?
<laughs>
곤란합니다. 그렇게 몰아가시면.
아니, C 다음에 비읍 발음이 들어가길래.
아니, 미국바로 안 들어갔어요.
아, 그렇구나. 잘못 들었나봐요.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laughs>
아.
카드 돌리는 것 같긴 하던데.
게임 할 줄 아네. 저 아드강 나왔어요.
로렘 어그로. 어? 아드강 나왔어요? 켜주세요.
네, 켜달래, 비켜. 오케이.
이거 카드 또 돌려서 올 것 같아요.
네, 버리죠. 아, 안 맞는구나. 하하.
어?
아, 용병 일어나라고 시간 끌어준 거죠.
아, 이거 손절각이었는데. 아, 핑 튀어서 안 됐네.
그 손절이 제가 손절하는 건 아니고요.
아, 아닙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제가 기계공 하면 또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게임이 지금 이렇게 됐죠.
아니에요.
네.
아니, 살려주세요.
<laughs> 확인이요.
저 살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불굴 빠지셨어요?
아니요, 안 뺐어요. 쓸까요?
네, 그럼 제가 일으켜 드릴게요. 일어나세요.
멋져요, 멋져요.
호널랄랄랄랄랄라. 호널랄랄랄랄랄라. 여보세요. 아, 로렘입숨님?
네. 네, 들리세요?
뭐 또 짭이야? 아, 어쩐지. 아이, 아까부터 게임을 이상하게 하더.
아니, 이거는 버그, 버그.
아, 어쩐지.
아, 그래요.
<laughs> 네. 저 바보단 여러분들 안심하세요. 지금 로렘입숨님 안전하게 계신답니다. 근데 게임하는 거는 찐이 아니야.
아니, 진짜 이거 핑이 튀어요. 여기 가운데 개구. 개구 오시면 돼요.
아니요, 저 나갈 수 있는데요.
5인격 애비 렉 먹었네.
애비요?
네.
패드립.
<laughs> 아니, 설마. <laughs> 아니, 뭐가 패드립이에요.
방금 애비, 애미, 이거 위험한데. 여기 2층 집만 가시면 돼요.
네, 2층 집이요? 아, 오케이. 2층 집이 근데 어느 방향에 있죠?
저 있는 쪽이요.
어디 계세요?
여기가 2층 집이야. 아, 전멸. 와.
플래시.
아니, 우산이 왜 전멸을 찍고 다녀? 확인이요? 상상도 못했네. 어, 뭐야 이건? 걸어다니는 보너스 같은.
아, 이거 거기, 여기, 해독기 돌리러 왔죠.
<laughs> 뭐야 이거? 아니, 버스라니. 버스는 아니지. 저도 못해요. 저도 못하고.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거 바로 이쪽으로 우산 던질 텐데. 히든카드.
오야야야야야야! 아야, 저 미끼예요. 처음 하는 맵에서 이 정도 무승부 정도의 성과를 보여준다? 역시 저의 클래스란.
아, 그걸 그렇게 포장하시는구나. 이거 지명수배까지 저한테 떠가지고. 어? 우산을 던졌네. 고맙네. 딴 데 갔어요.
네, 그 딴 데가 접니다.
아. 어?
여기서 반전하기로, 아, 이거 되는구나.
<laughs> 조용히 해. 못 본 걸로 해.
오호. 뭐죠?
아니요, 아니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설마 총을 쐈는데 벽에 맞는다던가 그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아유, 아닙니다.
빠매니님이시라면. 곤란, 곤란.
뭐 그분도 사정은 있겠지. 근데 사정은 있겠는데. 아니, 시청자분들, 아니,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아, 그럴 수도 있지. 그 사람이 끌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야. 아, 에이, 됐다니까. 뭐라고 하지 마. 아이, 내가 뭐가 돼. 지금 다 듣고 계실 텐데.
<laughs> 아, 맞아요. 저 일본 분들도 이제 방송을 듣고 있을 수도 있어요. 빠매니님 방송을 듣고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에? 아, 거참. 나 난감해. 나 화낼 거야. 시청자분들.
곤란, 곤란.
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요. 오랜만에 게임 하시는데 그럴 수도 있지.
맞아요, 맞아요. 외국인 뭐요?
어?
<laughs> 제가 진짜 용병에 대한 인식을 이번에 바꿔드릴 것 같아요.
설마 용병하셨어요? 어, 진짜네? 와, 선 넘었네?
채셔 고양이 했어요. 채셔 고양이, 채셔 고양이.
아, 선 넘었네.
기계공 되게 열심히 끌고 있다.
저 친구는 진짜 잘하네요.
그러게요. 저 친구는 이란요? 저 친구도죠?
아, 네, 죄송합니다. 습관처럼 제가 말을 돌려서 못해요. 제가 약간 포장하는 그런 걸 못해가지고 너무 직설적으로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 아, 저를 구하지 마세요. 저런 채팅 치면은 구출해야 돼요.
아, 무슨 이유죠? 의리가 있는 애인가요?
불쌍해 보여가지고. 저를 구출하지 마세요. 그러면은 저 친구 울까봐.
저으로?
그럼 제가 숨어서 총으로 구출을 한번.
거기 가요? 갔어요.
늦었네요. <laughs>
아, 뭐죠, 뭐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내려놔. 망했어요. 저 빠질게요. 어, 됐네.
어? 기계공 일어났어요.
아, 이거지. 아, 또 죽었네. 확인.
저거 누가 구하죠?
선지자?
저는
그치. 오랜만에 하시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우리가, 아, 또 그런다, 채팅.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 게임하다 보면은.
<laughs> 이거 진짜 검증 갑니다.
아, 실수할 수도 있고.
채팅 그런다고요.
그럴 수도 있어. 나를 못 잡고, 나를 못 때렸다고 해서, 아유, 됐어.
어디?
그만해. 너 더 그런 소리 하지 마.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거지.
아, 인생 2,000원 감사해요. 지금 제가 채팅 보러 갔는데 그냥 웃고만 있는데요, 채팅이.
아, 그걸 또 보러 오셨어요?
<laughs> 다 보고 있는데요.
<laughs> 나갔다. 아, 오케이. 알고 있었습니다. 믿었죠. 네, 믿었어요.
아!
로렘님 풍선일 때 벽총 미션 되나요?
오늘 좀 PC 상태가 좀 이상해서 진짜 뭐가 문제지?
이게 타이밍에 귀재같이 제가 우리 회장님한테 뭐라고 할 때마다 그러는 것 같은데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죠?
일단은 지금 네.
그쵸?
아, 참.
감사합니다. 합방해 주셔가지고.
아유, 저도 합방을 제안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저한테 와요.
네, 제가 줄 갑니다.
건방지네.
그러게요.
총 쏴드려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믿고 한번 빠져보자. 아, 그럼 어떻게 믿어봐야지. 뭐 지금 뭐 같이 합방하시는 분한테 못 믿겠다고 그래? 아, 믿어봐. 나도 불안한데 한번 믿어보자. 그냥 총 쏘고 올 거야, 그치? 아, 웬일이야?
네, 이게 바로 접니다.
마음의 소리를 입 밖으로 내뱉어버렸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뭐라고요? 아니 저런 지금 우리 바보단 분들이 다 지켜보고 있다고요, 빠매니님.
아, 죄송합니다.
언행 조심하시죠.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원래 멘트 밖으로 하고 3분 안에 사과하면 괜찮다고 했어.
네? <laughs> 어느 나라 법이죠? 아, 사실 그건 맞긴 맞아요. 사과는 빠를수록 좋은 법.
그쵸. 땅바닥에 떨어진 음식도 3초 안에 주워 먹으면 괜찮듯이 3분 안에 주워 담으면 그건 인정이야. 기계공, 뭐야. 아, <laughs> 확인이요.
괜춘, 괜춘. 이 정도 합니다, 제가.
뭐를요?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구출했잖아요.
네, 그쵸. 커버 없는 구출.
<laughs> 아니, 원래 구출은 커버 없는 거예요.
왜요?
봉봉이잖아요. <laughs> 봉봉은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 철학이 있군. 아, 그렇구나.
네, 그렇다고요.
아, 그 맞다고 해줘. 회장님이잖아. 아, 토 달지 마. 나도 그럴 짬밥 아니란 말이야. 회장님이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그냥. 나도 말 같지도 않다고 생각하는데 참어. 여러분들이 좀 참어. 어떻게 지금 참아야 돼.
지금 그런 채팅 하나도 없는데?
아, 보고 계세요?
네, 다 보고 있다고요.
죄송합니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빠매니님.
네, 3분 안에 주워 담았습니다. 얘도 그러네, 얘도. 아. 거봐, 쟤는 미안하다고 하잖아요. 미안하다고 하잖아, 쟤는.
네?
커버 못 해줘서 미안하다고.
아니, 원래 커버 없어요. 봉봉 상대로 커버를 누가 해요.
맞다고 해줘. 네.
<laughs>
아, 오랜만에 하시잖아. 봉봉이 구출이라 떨리셨나 보지.
와, 이거.
네, 저는 이해합니다, 우리 회장님.
아, 이거, 저 최고 8tier의 그, 최고 7tier의 짬, <laughs>
야, 조용히 해! 인터넷 방송계에는 시청자 없는 사람은 그냥 나처럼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해, 시청자분들도.
백! 백!
회장님이잖아. 그냥 그러려니 해. 회장님 말씀이 다 맞아. 나는 힘이 없어. 나는 시청자가 없고는 힘이 없는, 그냥 그런 줄 알아. 나도 억울해. 나도 억울한데 어쩔 수 없어. 난 힘이 없단 말이야. 내가 이래서 용병 싫어하는 거야.
자, 여기서 용병이 3개 돌려가지고 해냈고요.
아, 그게 또 그렇게 되네요. 와, 역시 역시 용병.
빨리 가요.
아, 보호대. 아, 보호대가, 와. 와, 와, 보호대 봐봐. 아까 그렇게 썼는데도 보호대가 막 남아있어.
아, 그쵸. 이 정도 아끼는 플레이가.
아, 누구야, 나와. 뭐, 보호대 아낀다고 노랭 ipsum? 아니, 어떻게 그 회장님한테 그런 말을 하고 그래. 그냥 아껴 쓰시는 거지. 아니, 하지 마. 아, 왜 회장님을 놀려. 노랭 ipsum 아니야. 로렘 입숨님이야. 노랭이 아니야. 아, 그러다 나한테 해명하라고 그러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노랭이 아니라니까. 아, 자꾸 그런 채팅 치지 마. 나를 어떻게 보겠어.
지금 디코에서 말씀이 없으시잖아. 튕긴 것도 아닌데 말씀이 없으셔. 진짜 화나셨을 수도 있어. 일로.
공장장.
아, 카운터네요. 로렘 짭숨님 카운터. 공장장.
무슨 소리예요?
아까 타자기 하나도 못 버티셨잖아요.
죄수 죽었어요.
네네. 거의 거울 같네요. 도플갱어인가?
<laughs> 무슨 소리예요?
비슷한 속도 아닌가?
너무하다. 너무해.
저거 이제 구출 터지거든. 이건 용병도 힘들어.
저야 뭐. 저거는 쉬운 고출이죠.
저게 쉽다고요? 아, 보여주나요? 아, 하지마!
어!
야, 채팅! 아, 그거 하지마. 밴이야. 차단한다, 진짜. 그거 하지마. 놀리지 말고 욕하지 마. 그럴 수도 있지. 뭘 보여줘, 보여주기는. 뭐 기대했어? 그만해. 놀리지 마. 아, 하지 말라니까. 회장님 상처받아. 장난이 장난으로 끝나야지 그래. 아예 애초에 용병이잖아.
빠매님이랑 괴롭힌다.
내 방송 하루 이틀 봤어. 용병한테 무슨 기대감을 걸어. 용병 다 똑같지. 조향사가 구출을 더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마음의 소리. 아유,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마음의 소리 좋아하시나봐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씩씩.
스튜피드 크루 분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입 밖으로 튀어나와 버렸어요. 죄송합니다.
따로 해결 봐야겠네요. 이건 진짜.
그쵸, 그쵸.
아마 내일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아예 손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청 뭐냐고.
보여주는 부분이 있죠.
로렘 있으면 이걸 또 해내냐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비웃어서 죄송합니다.
뭐죠?
죄송합니다.
<laughs> 뭐죠? 지금 살이 들리신 것 같은데?
네. 아, 잠깐, 오늘 하루 중에 빵 터졌어요.
컨디션 괜찮으신 거 맞나요?
제일 빵 터졌어. 방금 그, 와.
아, 그래요?
나 정말.
괜찮으신 거 맞으시죠?
아이고, 내 배꼽. 오늘 하루 중에서 가장 웃겼네. 세상에나 맙소사. 누가 보여줘? 아이고, 맙소사.
이거 같이 합방하자면서 까기만 한다.
아, 아니에요. 아이, 제가 무슨, 아유, 힘도 없고, 뭐, 나부랭탱이가. 아닙니다. 제가 뭘 깝니까. 참다 참다가 몇 마디 한 거지, 뭘 까.
또 깐다, 또 지금도 까고 있다.
아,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시청자분들 웃자고 한 소리 알잖아. 평상시에 이렇게 하잖아. 그치?
어?
웃자고 한 소리야.
확인, 확인. 씩씩. 이거 라이징 스타에서 뭔가 앙금을 품고 계셨구만요. <laughs>
아, 아니에요. 그땐 마냥 감사하죠. 저도 또 뽑아주시고 참가할 수 있게 도와주셔가지고.
빠매니님은 와립 언제 하고 싶으세요?
와일드 리프트요?
네.
아, 저는 회장님 원하실 때 그냥
저도 빠매니님 원하실 때 편하게 가도 됩니다.
새벽 3시까지 갈까요?
아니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저는 그건 곤란합니다.
<laughs> 그렇죠.
11시 좀 넘으면 방종할 겁니다.
그러니까 회장님이 말씀을 해주시면 따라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 판 막판 땡겨볼까요?
네네네. 하실 말씀이 있으신데 약간 돌려 말하는 스타일이네요.
좋습니다. 저요? 전 돌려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저한테 괜히 물어보셨잖아요. 새벽 3시까지 같이 할 거 아니면서.
네?
이러다가 다음에 합방 안 한다고 그러겠어. 이거 디코로 게임 <laughs> 합방 끝나면 나한테 쌍욕할 거 아니야? 조심해.
<laughs> 그걸 합방 끝날 때까지 기다려요?
됐다 됐다. 저도 갈게요. 시어머니한테. 어? 야, 됐다 됐다. 이거는 됐어. 뭐야? 보호대 왜 써? 왜?
잠깐만, 이거 샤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에헴, 에헴, 에헴.
여기 에헴은 왜요?
아흠. 자, 탄생해볼까? 따라라란, 따라란, 따라란, 딴. 쿵짝짝, 쿵짝짝. 저는 납관되었단 말이죠. 여기서 이렇게 탈출을 한다? 아, 오셨나요?
네?
접니다, 이게.
납관사가 납관해줬잖아요.
아유, 이게 납관사랑 만나는 것도 설계였죠.
그건 납관사의 설계죠. 회장님이라서 함부로 못 건든다. 아, 그치. 그런 것도 있어. 나도 조심스러워. 평소에 한 10%밖에 못하겠다. 이거 감자님이었으면은 내가 감자님이었으면 진짜 Gatling gun 털었지.
평소에 이러세요?
내 혓바닥으로 새치어로 그냥 넥 슬라이스 그냥 넥 슬라이스.
<laughs>
저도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까요? 오케이, 오케이.
아, 먼저 갔다 오시죠.
좋습니다.
마이크가 비면 또 그렇잖아.
네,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 갔냐? 갔어? 아우, 정말. 힘없는 사람은 정말 말도 못하고 답답하다 답답해. 아휴, 정말 내가 뭐. 나도 알아. 근데 참어. 뭐 어떡하냐. 내가 힘이 없는데 시청자도 없고. 나도 아까부터 그랬어. 용병 딱 픽하자마자 눈 돌아갔지. 뭐야?
시원하다. 왔습니다.
벌써요?